오,
His mother가 주어 같지만 요거 소유격이죠? 소유격은 품사가 뭐예요?
형용사.
형용사예요.
아, 네.
그래서 국어에서 뭐라 그래? 소유격을? 소유 형용사라 불러요. 어때요? 국어 문과 똑같죠?
네.
소유격은 품사가 뭐라고?
형용사.
형용사. 그럼 뒤에 뭐가 있다는 얘기야? 명사가 있다는 얘기야.
그렇군.
이게 주어예요.
네.
그러면 하나 더 나온 김에 소유 형용사, 즉 형용사하고 뒤에 뭐가 나온다?
명사.
명사가 나와요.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이 두 개가 묶어서 한 단어가 되는데 간단한 원리야. My car. 그러면 이 두 개가 나의가 차를 꾸며줘서 한 단어가 되죠?
네.
근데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영리하게 생각해보면 이럴 수 있어요. 나의 차라는 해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풀어 설명해 보세요. 내가
가지.
가지고 있는 차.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차를 꾸며주죠.
네.
근데 어떤 관계가 성립하면 내가 가지고 있다 주어 동사의 관계가 성립해요.
네.
나의 늦음 그래보세요. 무슨 뜻이죠? 나의 늦음.
요즘?
내가 늦었다고. 너의 무지.
뭐지?
너의 무지 무슨 뜻이죠?
멍청한 거.
네가 무식하다고.
네.
아, 이해해요?
네.
네.
나의 깨달음.
내가
내가 깨달았다고. 이렇게 인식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주어 동사가 문장이죠.
네.
그죠?
네.
그걸 한 단어로 바꾸면 소유격과 명사로 바꿔 쓰면 되는 거죠.
네네.
이해돼? 자, 응용해 볼게요. 나는 오늘 학교에 늦었다. 문장 맞아요?
네.
단어로 바꿔보세요.
내가 오늘 학교에 늦은
내가 오늘 학교에 늦은 거?
네. 는.
아, 다시. 나는 말을 자꾸 바꿀 수 있어야 돼. 나는 오늘 학교에 늦었다. 단어예요? 문장이에요?
문장이요.
문장이죠.
네.
단어로 바꿔보세요.
나의 지각? 아니, 맞아요?
그렇죠. 나의 지각.
응.